네, 얼마 전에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천만 원 초반대 차량을 한번 올려드렸었는데요. 어, 조회수도 많이 나왔고 그리고 문의도 많이 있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역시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전에 올려드렸던 차량보다는 스펙이 조금 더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중고차는 이제 시세가 많이 떨어졌죠. 지금 뭐 폭락이라는 얘기가 계속 나올 정도로 정말로 이제 시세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솔직히 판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이 속이 쓰릴 것 같아요. 저 같아도 굉장히 속상할 것 같은데, 구입하시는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차량도 굉장히 이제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어, 저희 댓글 중에 실내에서만 시운전하면 뭐하냐 <laughs> 뭐 이렇게 댓글이 어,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실내에서만 시운전하는 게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뭐 시운전 뿐만이 아니라 차량의 기본적인 점검을 다 마무리한 차량들을 제가 이제 영상 촬영을 하는 겁니다. 도로에서 시운전을 안 한다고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미 어, 점검하면서 시운전 다 해본 차량들을 추가적으로 제가 또 한번 시운전 하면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 정말 가성비 좋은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차량, 어, 디자인과 연비 그리고 금액적인 가성비까지 모두 잡은 차량인데요. 차량의 스펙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G바디 모델입니다. 어, 지 삼십 오이공디 엠 스포츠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연식 이천십팔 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로 어, 십사만 킬로미터가 약간 안 되는 주행거리를 주행을 했습니다. 어, 무사고 차량에다가 성능점검 기록부에 올량호 판정 받았기 때문에 삼십 일 이천 킬로미터 보증보험 서비스 가능하지만, 어, 지금 세이프 식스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육 개월 만 킬로미터까지 추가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어, 조금 더 마음 편안하게 좀 구입하실 수 있는 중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차량 앞쪽 헤드라이트에 그 엔젤아이 부분에, 어, 노랗게 변색되는 차량들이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고질병인데요. 어, 그 부분 때문에 앞쪽 라이트를 통째로 이제 신품으로 교환을 한 차량이고요. 안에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브라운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 약간은 그래도 금액적으로 조금 더 비싼 차량이기는 한데 저희가 이제 그런 거 없이 정말 좋은 금액의 차량을 준비 한번 해봤고요. 네, 저희 셀카닷컴에서 수수료 없이 준비한 금액 이천구십만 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차량 외에도 저희 홈페이지에는 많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혹시 다른 차량 알아보신다면은 저희 홈페이지에 어, 차량 둘러보시고 대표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해 주시면은 저희 구독자분들 혹시라도 언제 내방해 주실지 모르잖아요. 어, 내방해 주시면 저희가 십만 원씩 디씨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한 달에 몇 번씩 이벤트 차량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적게는 백만 원에서 많게는 삼백만 원 이상까지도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인데요. 어, 이 차량들 놓쳐가지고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댓글을 보시면은 조금 아, 놓쳐서 아쉽다 하시는 글들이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댓글에 한두 개가 보이면은 전화 통화로는 엄청 많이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같이 해 두시면 저희가 올려드리는 이벤트 차량들 바로바로 확인 가능하시니까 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이제 얼핏 봤을 때도 굉장히 실내외관 상태가 아주 깨끗했습니다. 외관 상태 먼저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도 스톤치 크랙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썬팅 상태 굉장히 양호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본닛 같은 경우에도 어, 작은 붓터치 한 개, 두 개 정도 보일까 말까 할 정도로 관리 굉장히 우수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앞쪽 헤드라이트에도 백화 현상 일절 없습니다. 앞쪽에 엠블럼이나 그릴 쪽에도 물때 낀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하단 범퍼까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보니까 휀다 범퍼 간의 단차 이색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어, 지금 앞 타이어 트레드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바퀴 휠의 상태에 작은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으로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 사이드미러 주변으로도 시그널이나 측면부에 뭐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옆쪽에 각종 마감재 상태도 양호합니다. 아, 운전석 측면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앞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이렇게 라이트에 비춰봐도 어, 단차나 이색은 물론이고 작은 문콕 하나도 찾기가 어렵고요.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 앞바퀴와 동일합니다. 뒷바퀴 휠의 상태도 이제 막 나온 것처럼 정말 깨끗한 상태로 보존이 잘 되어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렇게 M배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뒷유리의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뭐 따로 말씀드릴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훌륭합니다. 트렁크 lid와 양쪽의 테일 램프 하단 범퍼, 그리고 엠블럼과 각종 이니셜까지 어, 전반적인 차량의 외관 상태는 매우 훌륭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실내 한번 바로 보시겠습니다. 네, 문 열자마자 굉장히 화사하고 화려한 어, 마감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에다가 각종 마감재 상태 굉장히 좋은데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어, 당연히 뭐 일발 시동 잘 걸려주고 있고요. 엔진의 상태도 굉장히 좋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어, 무슨 엔진의 부조나 떨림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일 열 도어 한번 보시면은 도어 쪽의 마감재 상태도 굉장히 우수하죠. 어디 하나 버튼 까짐 현상이나 스크래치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도어 캐치의 텐션감 매우 좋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이 번까지 각종 윈도우 버튼과 사이드미러 버튼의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해주고 있고요. 대시보드와 center fascia 콘솔, 조수석 도어 시트까지 전체적으로 그냥 이렇게 보셔도 아주 깨끗한 상태라는 걸 어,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도 큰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핸들의 주요 옵션으로는 우측에 보이시는 핸즈프리와 볼륨 버튼, 좌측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 아래 보시면 핸들 열선 버튼까지 지원해주고 있고요. 핸들 아래쪽에 paddle shift, 그리고 전동 telescopic 어, 핸들 정상 작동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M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이 굉장히 좋은데요. 거기다가 이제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아주 아주 화려하게 어, 운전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앞쪽 디스플레이 화면 굉장히 선명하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즉각적으로 반응해주고 아주 선명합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intelligent safety 기능, 운전자가 미처 감지하지 못한 차량 주변의 위험을 미리미리 감지해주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각종 공조기와 미디어 버튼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일 열에 열선 시트 지원해주고 있고요. 키는 두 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주변으로 자세 제어 장치, 주행 모드 버튼, 파킹 어시스트, 전자 parking auto hold, 그리고 조그 셔틀과 각종 메뉴 버튼으로 디스플레이 옵션들 조작이 가능합니다. 조수석 시트까지 한번 보실 텐데요. 어, 굉장히 사용감이 없다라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로 아주 훌륭한 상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어, 대체적으로 일 열보다 굉장히 깨끗한 차량들이 많은데요. 어, 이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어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신품에 가깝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이 열의 착좌감도 매우 훌륭하고 안에 보시면은 어, 무릎 공간은 한 주먹 세 개 정도, 머리 공간 주먹 하나 정도 충분히 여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지금 아래 보시면 이 열 시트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거의 신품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정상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청결하고 깨끗합니다. 안쪽에 각종 마감재 상태도 어디 하나 스크래치 난 부분 없고요. 오늘 준비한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차량 아주 가성비 좋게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솔직히 G바디 모델 중에서는 수원에서 거의 가장 금액적인 가성비가 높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이프 식스까지 가입이 되어 있어 가지고 어, 이런 피치 못할 에이에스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마음을 좀 내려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차량에 대한 문의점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